그룹 방탄소년단 멤버 제이홉이 조만간 입대할 것 같습니다. 솔피뉴스 단신 전해드려요. 그룹의 맏형 진에 이어 팀의 숨은 리더 제이홉이 BTS 멤버 가운데 두 번째로 입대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빅히트 뮤직은 26일 제이홉이 군 복무를 위한 절차에 돌입했다고 밝혔는데요. 빅히트 뮤직은 제이홉은 입영 연기 취소 신청을 마쳤다고 안내하면서 입대 관련 후속 소식은 추후 정해지는 대로 안내드리겠다고 말했다네요. 솔피뉴스는 팬으로서 아무것도 아직 정해진 것이 없는 것 같아 초조한 마음입니다. 이어 소속사는 제이홉이 병역 의무를 이행하고 건강하게 복귀하는 날까지 따뜻한 응원과 변함없는 사랑을 부탁드리며 당사도 아티스트에 대한 지속적인 지원과 애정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는데요. 루이비통의 공식 ambassador가 되고 솔로 아티스트로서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가장 화려한 시기 군입대를 결정한 것 같아요. 그동안 제이홉은 개인 SNS를 통해 먼저 입대한 진과의 애틋한 대화 내용을 공개했는데요. 제이홉도 입대 준비를 하면서 진을 많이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한편 92년생 진은 지난해 12월 13일 입대하여 육군 5사단 신병교육대 조교로 복무 중이며 내년 2월 12일 전역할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는 93년생 슈가가 입대할 것으로 생각되었는데 제이홉으로 순서가 바뀐 것 같아 혼란스럽네요. 추후 정확한 소식이 정해지는 대로 솔피뉴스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 한편 먼저 입대한 진은 제이홉의 입대 소식에 나는 이제 곧 일병이라네. 혹시 마주치면 눈 마주칠 생각 말길. 이라고 제이홉을 유쾌하게 보듬어 주었고요. 제이홉은 이에 대해 호랑이 조교시네 라고 유쾌하게 받아주었습니다. 한편 제이홉의 팬들은 늘 웃고 밝은 호비 올게 왔구나. 용감한 제이홉 벌써 다 준비를 했구나. 호비도 군 생활 밝게 잘할 거야. 그 와중에도 문자 보면서 웃다가 울다가 일병 석진아, 호비 잘 부탁해. 이왕이면 석진이가 있는 열쇠부대로 갔으면 좋겠네요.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추후 정확한 소식이 정해지는 대로 솔피뉴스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 오늘은 슬픈 소식을 전해드린 것 같네요. 다음에는 방탄소년단의 밝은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